네, 첫 번째 슬로우 버피 들어가도록 할게요. 태린 씨, 우리 이쪽 바라보시고요. 한번 편하게 서주실 거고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쓸게요. 자, 그대로 손은 편안하게 옆에다 두실 거고요. 상체 무릎 살짝 접으시면서 그냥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서 손 바닥에 터치하실게요. 그렇죠. 자, 여기서 그대로 오른쪽 다리부터 뒤로 쭉 뻗어서 바닥에다가 발가락을 걸고요. 반대쪽 다리도 걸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보시면 플랭크 자세, 어깨에서부터 발목까지 딱 사선 일자를 만들어 주실 거고요. 엉덩이 조금 더 힘주실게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오른쪽 다리 손목 앞에까지 가지고 오실 거고요. 반대쪽 다리 가지고 오실게요. 그대로 상체 올라오셔서 크게 박수! 그리고 내려놓으시면 돼요.
끝인가요?
끝이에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네, 네.
쉽죠? 자, 이거를 반복하도록 할 건데, 자, 다시 한 번 더 상체 살짝 숙이시면서 무릎 접고 내려갔어요. 한 발씩 하나, 반대 둘, 다시 하나, 하나, 상체 올라와서 크게 박수. 그렇죠. 자, 이 버피 동작은 동작을 크게 크게 할수록 조금 더 효과가 더 높은 동작입니다. 태린 씨 5번 연속으로 할 거예요. 자, 5번 연속이에요.
5번 연속이요?
자, 준비할게 쉽잖아. 그쵸? 자, 우리 4단계까지 있어요.
4단계요?
점점 어려워질 테니까. 자, 그대로 무릎 접어서 한번 앉아볼게요. 자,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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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올라와서 박수. 그렇죠. 다시 앉고 다리 쭉 뻗어서 힙. 그렇죠. 그대로 올라와서 박수. 셋, 앉았다가 하나, 스톱. 자, 여기서 정확한 플랭크 자세 취해 주셔야 돼요. 힙 조금 더 말고요. 배꼽 조금 더 끌어올려. 빨리 한다 중요한 거 아니에요. 다시 한 번 더 다리 가지고 오실게요. 그대로 손, 박수. 두 번만 더. 다 왔어. 자, 개수 조금 많이 할수록 힘들죠? 가지고 오고 다시 크게 박수. 라스트 한 번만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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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후. 어떠세요, 태린 씨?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더 힘들어질 거예요.
네.
지금 불편한 건 따로 없으셨어요?
<laughs> 네.
자, 이 동작은 관절에 무리 가지 않게 할 수 있는 버피 동작입니다.